안녕하세요. 저는 펜타코리아의 영업부 김철중 대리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회사는 펜타코리아라는 업체고 볼보 펜타에서 생산한 해상용 주기관을 국내에 공급하고 그리고 부품, 기술 지원 그렇게 국내에 공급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볼보 펜타에서 생산한 D6 440마력 DPI라는 모델이 있고요. 이 모델은 저희가 국내에서 공급하는 stern drive 엔진 중에 가장 큰 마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껏 사용을 하시면서 선주분들께서는 지금 이전에 발생했던 문제들을 똑같이 겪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많은 것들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주력으로 해서 D6 440마력 그리고 D6 380마력 DPI 모델을 주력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Stern drive 엔진을 가장 이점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프로펠러가 두 개라는 것입니다. 그 프로펠러가 두 개가 있음으로 해서 엔진의 그 마력을 잘 전달할 수 있고 가장 효율적으로 낼 수 있는 그런 엔진으로 연료 소모량을 가장 저희가 선주님들이나 저희 소유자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전국에 21개소 그리고 20개소의 특약 대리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24시간 이내 모든 서비스가 가능하고 각 지역 거점 항구마다 저희 대리점들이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엔진 자체가 저희 부품실이 따로 있습니다. 약 4만여 종의 17만여 점의 부품이 저희가 국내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부품이 필요하면 지역 대리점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고 저희 쪽에서도 바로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저희 기본적으로 저희 국내 대리점은 21개소의 대리점이 있고 그 이외에 저희 볼보 엔진을 서비스할 수 있는 사업소는 약 한 20여 개가 있고 그리고 서비스 가능 인력은 총 170여 명이 있습니다. 본사에서 기술 지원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풀리지 않는 숙제라든지 큰 어려운 점이 있으면 저희 본사에서도 기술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타사에 비교해서 선박의 사용 용도 그리고 사용 시간 그리고 사용 요건에 따라서 주기관이 선정되는 것은 맞지만 저희는 가벼운 배라든지 날렵한 배 그리고 최고의 연료 효율을 낼 수 있는 그런 선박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요구하시는 선주님들이 계신다면 저희 엔진을 과감하게 선택을 해주신다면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친환경 선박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배터리 추진 시스템 그리고 DPF 시스템 그리고 SCR 시스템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있고 저희 볼보에서는 지금 SCR이 들어간 배기가스 그 규제를 맞출 수 있는 기준을 맞출 수 있는 그런 SCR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저희 공급 실적에서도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같이 구동이 되는 메인 주기관 그리고 하이브리드 저희 엔진과 연동할 수 있게끔 스웨덴에서 개발이 지금 이미 완료가 되어 있고요. 저희 국내에서도 공급 실적이 하나 둘씩 생기고 있어서 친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이브리드 이외에 저희가 메인 주기관 들이 친환경 선박에 적용한다면 저희 볼보 펜타가 앞서가지 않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주님 사용자분들 항상 귀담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볼보 펜타 하면 그리고 최고의 엔진으로 인식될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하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